교과책에 밑줄 치는 네 남자와 함께하는 교과를 토의하는 시간 15분 교토시 시작합니다. 전국에 계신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3기 세 번째 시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할 우리 세 분의 목사님 인사 나누면서 교과 토의 시작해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잘 지내셨죠?
네.
예, 오늘은 제3과 초기교회의 삶입니다. 기역절 읽겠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사도행전 2장 46절 47절 말씀입니다. 오늘 저희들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 이제 오순절 성령 강림까지 경험한 초대교회가 어떠한 모습을 살았는지 함께 살펴볼 텐데요. 초대교회, 이 초기 교회의 공동체 생활 어떤 특징들이 있었는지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 예, 임민호 목사님.
네, 우리가 이제 대부분 다 알고 있지만 이 저자가 아주 잘 설명을 해 놨더라고요. 그 부분을 우리 성도님들에게 전하겠습니다. 40쪽인데요. 40쪽 첫 번째 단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순절 이후 누가는 시선을 옮겨 예루살렘 교회의 내부 생활을 개괄적으로 묘사한다. 사도행전 2장 42절에서 주목하고 있는 4개의 활동은 가르침과 친교로 축약될 수 있다. 46절에 따르면 가르침은 성전에서 이루어졌고 친교는 개인의 집에서 이루어졌다.
예, 초대교회의 특징, 가르침과 친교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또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예, 조희연 목사님.
예, 교과책 40페이지 세 번째 단락에 보면 우리 초기교회 공동체 생활의 특징을 또 설명하고 있는데요. 신자들은 꾸준히 성전뿐 아니라 그들의 가정에서 모여 함께 식사하고 성만찬을 기념하며 함께 기도했다. 그와 같은 매일의 기념 행사를 통해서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임박한 재림에 대한 그들의 소망을 표현했다. 그들은 메시아의 나라에서 그들과 예수님 사이에 교제가 회복되기를 염원했다라고 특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다음 질문 넘어가 보겠습니다. 베드로를 중심으로 한 사도들의 봉사와 전도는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어떤 문제를 일으켰을까요? 예, 윤은수 목사님.
예, 44페이지 첫 번째 단락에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대제사장과 그의 관계자들에 의해 운영되었고 그들 대부분은 사두개파다. 그 시대의 산헤드린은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로 구성되었고 의장은 대제사장이었다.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셨다고 가르치는 베드로와 요한 때문에 대단히 심기가 불편했다. 이런 문제가 있었다고 설명합니다.
예, 또 예, 임민호 목사님.
네. <clears throat> 이어서 44쪽 세 번째 단락을 보면 유대교 지도자들에 의해 제기된 권위의 문제는 곧 권력의 문제다. 그러나 베드로는 그 기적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일어났을 뿐 아니라 구원이 오직 그분에게서 비롯된다고 선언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런 초기 교회의 공동체 생활, 그들의 신앙 생활이 당시의 유대교의 제도와 부딪히는 문제들이 있었다는 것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가말리엘이 기독교에 대한 탄압을 조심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예, 조희연 목사님.
예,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 교과책 48페이지 다섯 번째 단락에서 49페이지 첫 번째 단락까지 보면 가말리엘은 최근에 신도들을 집결시켜 소요를 일으킨 두 개의 반역 단체를 상기시켰다. 지도자들은 모두 처형당했고 추종자들은 완전히 흩어졌다. 그는 만약 그리스도당 운동이 단지 인간적인 기원에서 비롯되었다면 그건 역시 곧 사멸할 것이지만 그것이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운동이라면 그것을 막을 도리는 없을 것이라고 주장했다. 가말리엘의 충고에 설득력이 있었다라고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 당시 초대교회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있은 다음에 순탄한 신앙을 했던 것이 아니라 이러한 반대와 또 어려움에 직면했던 모습을 저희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사도행전 5장에 보면 초대교회에 아주 심각한 문제가 하나 발생이 되는데요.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문제였는데요. 이 죄가 얼마나 심각한 문제였나요? 예, 윤은수 목사님.
46페이지 세 번째 단락에 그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누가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일화를 자세하게 설명하지는 않는다. 돈을 떼어놓으려고 했던 시도보다는 공동체 내부에서 속임수를 사용하려고 했던 그들의 태도가 문제의 근본이었다. 그들의 죄는 충동적인 행위의 결과가 아니라 사전에 모의한 계획이자 주의 영을 시험하려는 의도적인 시도의 결과였다. 라고 이렇게 문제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임민호 목사님.
네, 47쪽 첫 번째 단락을 보면 그들을 돌이키기 위한 성령의 지속적인 회유는 의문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분의 임재를 확인했으면서도 그들이 이런 일들을 모의하고 실행했다면 그들의 실패를 단순히 인간의 연약성 탓으로 돌려서는 안 됩니다.
예, 오늘 제3과 초기교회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교과의 내용을 살펴봤는데요. 오늘 저희들 2000년 전 초대교회의 공동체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의 모습은 친교와 가르침이 계속되는 신앙의 모습이었고, 하지만 동시에 외부적인 문제들, 또 외부적인 억압의 문제가 있었고, 또 내부적으로는 또 이런 성령을 거슬리는 문제들에 직면해 있었던 교회가 초대교회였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니까 초대교회의 모습이나 지금 현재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교회의 모습 크게 차이가 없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대교회는 부흥했고 또 그런 문제들을 이겨내고 승리하는 모습을 저희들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 교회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런 초대교회처럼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지만 극복하고 이겨내서 부흥하고 성공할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해 보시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3과 초기교회의 삶 이상 교과 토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교토시는 항상 쉬운 교과 토의 방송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